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셨습니까? 저도 오늘 바쁜 하루 보냈고, 오늘은 정말 되게 제 호기심을 유발해서 충동구매를 한 물건이 있습니다. 포켓몬스터에 나왔던 포켓몬스터 시리즈 뮤라고 반다이에서 이런 거 포켓몬이랑 관련 있는 걸 팔더라고요. 이게 이 브랜드인데, 이게 제가 이제 프라모델을 좀 더 알아보다가 용자 시리즈 물건이나 엘드라 시리즈 좀 더 알아보는 과정에 우연치 않게 발견해서 사봤는데 완성하고 딱 5분 걸렸습니다. 5분. 정말로 간단 명확한 프라모델 치고는, 포켓몬물 치고는 너무 간단하지 않았나 싶기도 했는데, 은근히 완성하니까 포켓몬스터 뮤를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저도 뮤도 되게 좋아했고, 솔직히 파일이 이상해 씨, 그 다음에 또 꼬부기 같은 걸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해보려다가 한꺼번에 많이 하려니까 부담스러워서 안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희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이번 달 초에 인터넷 주문했던 메카 라이언 건키드가 이제 국내에 도착했습니다. 전라도 군산에 도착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이면은 도착할 것 같습니다. 정말로 오래 기다렸는데 기다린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전라도니까 아마 내일이면은 충청도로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렇게 빨리 도착할 줄은 예상 못했는데 이렇게 한번 와. 날짜로는 처음 알려주신 예정 날짜로는 7월 8일이라고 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오는 것 같습니다. 예상 날짜는 다음 주 화요일이라는데 제가 봤을 땐 내일이나 아마 금요일쯤 맞춰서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본론으로 들어와서 오늘은 시리즈 별 메카 순서 재리뷰 영상 12의 이제 마지막 일정이죠. AS last 일정이죠. 라스트 일정 볼포크입니다. 볼포크를 이제 나머지 올려놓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짜자잔. 오늘 일정의 주인공 볼포크입니다. 이 vehicle 모드는 지난번에 마이크 사운더스 13세 완성할 때 완성했던 그 볼포크 프라모델 SMP 볼포크고, 이거는 피규어 볼포크. 피규어 거는 기존에 계속 있었던 거고 거의 2년이 다 되도록 이렇게 했었고, 그 다음에 요 vehicle 모드는 완성한 지 얼마 안 됐죠.
이렇게 완성하면서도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렸는데 <laughs> 이렇게 한번 같이 놓으니까 느낌이 확실히 많이 다릅니다. 요것만 해도 이렇게 완성하는 게 쉽지가 않았거든요. 특히 이 스티커 작업, 스티커 같은 거 이렇게 하나씩 보이시죠? 요렇게 하나씩. 자, 가까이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요렇게 스티커 분할, 파츠 분할이 몇 개 안 됩니다. 요렇게 여기도 더 스티커 처리됐고, 여기는 파츠 분할이고, 요거는 여기 부분은 원래 그 있던 볼포크의 팔에 붙어있는 그 바퀴 부분이랑 따로 별개입니다. 딱 보시면 요거 뒤, 앞, 뒤가 달라 보이시죠? 요거는 vehicle 모드용, 요거는 기존 볼포크의 다리에 붙어있는 뒷바퀴. 원래 것도 팔에 있는데 그거는 떼내고 요렇게 바뀌어 있던 거거든요. 볼포크도 이게 확실히 완성했던 시간이 길기도 하지만 이게 완성했던 게 <laughs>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원래는 이제 볼포크를 소개했는데 요거도 신고식은 한번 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포켓몬을 이렇게 프라모델화해서 판다는 것도 되게 놀랬던 건데요. 이렇게 간단한 줄 몰랐어요. 처음에는 이게 쬐까 어렵겠구나 어렵겠구나 했는데 눈 빼고는 다 분할 파츠화 됐습니다. 여기도 뮤도 이 눈만 이게 스티커화 됐고 나머지는 다 이거 파츠 분할이거든요. 그러니까 색깔이 한 하얀색, 분홍색, 주황색 이 세 가지 색깔만 있더라고요. 이게 작업하고 남은 이제 부품들인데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로 된 걸 이렇게 온 거거든요. 볼포크 일정 마지막 일정이긴 한데 포켓몬이랑 또 용자 시리즈랑은 솔직히 별개긴 합니다. 별개긴 한데 <laughs> 저도 우연찮게 충동 구매를 해본, 오래간만에 충동 구매를 해본 거거든요. 30대 이후, 30 넘어오고 이게 한 두 번째 가거든요. 그때 미니 자동차 허리케인 소닉 그때 사가지고 그때 완성했을 때야. 이후로 오래간만이죠. 나머지는 다 플랜 구매여서 뮤랑은 확실히 느낌이 다를 거예요. 뮤.
솔직히 포켓몬 뮤보다는 저는 이제 꼬부기나 이상해씨 파이를 더 좋아하는 편인데 요거를 샀던 것도 되게 의외였거든요. 게다가 되게 의외인 게 이런 작업대가 있을 줄은 몰랐거든요. 야, 작업대까지 딸려오고 보고 이런 게 다 있었나 했죠. 처음에 이제 왔을 때만 해도 궁금했었거든요. 굉장히. 마치 이제 경환이 형 진짜 궁금해요! 궁금해! 500원! 딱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렇다고 막 스트레스 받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막 스트레스는 만족의 근원이옵니다. 준하 이런 과가 아니에요. 되게 예상 못했던 디자인이기도 했고, 제가 뮤를 전설의 포켓몬 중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 중에 하나거든요. 솔직히 뮤츠는 실험에서 완성된 거고, 심지어 뮤츠는 사람 말을 해요. 근데 뮤는 사람 말을 못하니까요. 나옹이처럼 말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건 복제품이었으니까. 실험용 복제품이었으니까요. 뮤를 본떠서 만들어진 그거였으니까 더 다르지 않았나. 이 뮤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느닷없이 이렇게 포켓몬 관한 이제 프라모델을 사서 이렇게 신고식 하게 된 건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저도 호기심이 많다 보니까 우연치 않게 사게 된 거거든요. 그래도 이왕 여기 있는 거 같이 놓고 인증샷을 요렇게 한번 남겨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차피 뮤는 뮤고 볼포크는 딴 게 아니에요. 볼포크는 처음에 피규어 완성했던 과정을 거치지 않았으니까요. 볼포크 여기 보시면 여기도 스티커화거든요. 여기도 어깨는 다 스티커화를 해놓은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어깨 부분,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기억하기로는 나머지는 파츠 분할로 하거든요. 여기 그리고 가슴, 이 가슴 부분, 여기 볼포크는 다 도색이 되어 있어서 도색화가 다 되어 있는 건데, 이 프라모델 볼포크는 이렇게 스티커화가 꽤 많습니다. 요 가운데마저도 그래요. 사이렌 이 가운데 부위 보이시죠? 여기도 빛이 반사되는 거 스티커가 되어 있죠. 요 vehicle 모드는 대부분 다 스티커화가 반 이상은 스티커화라고 하셔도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볼포크도 정말로 이게 피규어하고 프라모델 서로 비교하고 해보고 싶었는데, 볼포크가 둘이란 건 좀 뭔가 모르게 어색할 것 같아가지고 두 개를 그렇게 같이 두지 않았습니다. 하나 프라모델은 SMP 버전은 vehicle 모드, 그리고 피규어는 피규어대로 이렇게 놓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요렇게 놨고, 나중에 기회 되면 빅볼포크 SMP를 한 번 더 구입해서 빅볼포크를 건글이랑 건도벨이랑 건글을 한번 완성해 보려고 하거든요. 두 메카 때문에 둘 하는 건데, 어차피 이제 빅볼포크는 피규어가 있는데 SMP 버전을 한번 완성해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마 그리고 제가 인터넷에서 주문했던 그 라이징호도 아마 다음 주 지나면 올 것 같습니다. 정말 라이징호도 되게 오래 기다렸었거든요. 오래 기다리고 있거든요. 라이징호를 사볼까 말까 저도 한 1년 반 전부터 계속 고민했던 거거든요. 왜냐면 저도 라이징호를 굉장히 좋아했었던 메카기도 하고, 라이징호하고 또 용자 시리즈하고 엘드라 시리즈라 별개라 또 어떻게 할지 방안도 쓰지도 않고. 근데 라이징호는 반다이 브랜드도 아니고 고토부키야 브랜드도 아닙니다. 이 두 개, 그러니까 고토부키야노 브랜드잖아요. 소시대 뭐 반다이 브랜드잖아요です。あれはグスマイルのブランドです。 진짜 이 말 서로 이거 두 가지 브랜드가 아니라 굿스마일 브랜드이기에서 그래서 조금 우려되는 게 아마 세 개 거기 라이징으로 합치는 세 개 메카가 아마 다 완성품으로 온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완성품보다는 좀 더 제가 조립하는 과정들을 거치고 싶은 게 있거든요. 이 뮤마저도 제가 <laughs> 다 완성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제가 초등학교 때인가 여동생이랑 같이 가져 놀던 고양이 뮤 인형이 또 있거든요. 이름이 똑같아가지고 헷갈리는데 그 뮤랑 크기가 조금은 차이났죠. 아니, 크기는 비슷해요. 크기는 비슷하고 그 고양이 인형은 발이 빨간색이에요. 꼬리 길이는 막상막하고 귀는 그 고양이 인형이 더, 그 고양이 뮤가 더 깁니다. 거기는 그 고양이 인형은 정말로 정이 많았던 고양이인데 정이 많이 든 고양이기도 합니다. 고양이 인형입니다. <laughs> 그 고양이 인형이랑 이름이 똑같으니까 솔직히 좀 헷갈리긴 합니다. 근데 그 고양이 인형은 검은색이고 뮤는 분홍색이야. <laughs> 그래도 구분이 되죠. 근데 제가 봤을 때 뮤도 보니까 고양이 계열이에요. <laughs> 고양이 계열의 포켓몬인데 고양이 치면 나옹이나 페르시온이 좀 더 많이 떠오르는데 고양이 계열 치고는 뭐라고 하나? 좀 더 단순하다고 하죠? 아무튼 오늘 진짜 의외로 이 요 며칠 이제 인터넷 주문을 해본 건데, 주말에 주문한 건데 생각보다 빨리 왔었다는 거. 내일 도착인 걸 오늘 받아온 거거든요. 저도 은근히 의외였습니다. <laughs> 그래도 뮤도 추천드리고 볼포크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포크는 제가 웬만하면은 볼포크는 SMP 버전을 좀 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빅볼포크 버전의 볼포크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보다는 그 빅볼포크 버전의 볼포크가 훨씬 낫지 않았나? 되게 저는 볼포크라고 하는 게 익숙한데 대부분 전문 유튜버의 형님들이 대부분 다 볼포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뭔가 모르게 어색해요. 저 진짜 만화에서 계속 볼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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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들어버려서 버리니까 그게 아무래도 좀 다르지 않았나. 1호판에도 보니까 보르포그 이렇게 안 하고 보르포크 그러던데요. 그하고 크하고 두 개 발음에서 잠깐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너무 감사했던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한 번 더 해야겠습니다. 벌써 시리즈 별 메카 순서 재리뷰 영상 12의 모든 일정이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봐주시고 가신 덕에 제가 여기까지 계속 이어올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들께 답례를 꼭 해드리고 싶었던 것도 그거였고, 영상이나마 이렇게 메시지를 보낸다는 것도 제 도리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더 밝은 내일, 더 행복한 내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정말로 추천, 응원을 드리고 기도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포켓몬의 뮤가 이게 환하게 웃는 모습을 감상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 뮤처럼 환하게 웃을 수 있도록 제가 응원을 하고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そして今日はもうおやすみなさい。最後には明日にももう頑張ってください。